강남 식당 차량 돌진 사고 30대 예비신부 부상. 사건 개요. 일시 및 장소 2025년 6월 12일 오후 1시 10분경 서울 강남구 논현동 서울세관사거리 인근 식당 앞 인도. 가해 차량 현대그랜저, 운전자는 80대 여성. 사고 상황 차량이 인도를 넘어 식당 앞 주차 차량을 들이받고 멈춤. 식당 안에 손님 2030명이 있었으나 내부 피해는 없음. 피해자 상황. 총 4명 부상. 1명 중상 35세 여성 예비신부, 고관절 골절과 뇌출혈로 12년간 재활치료 필요. 사고 당일 웨딩드레스를 맞추는 일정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짐. 3명 경상 현장에서 병원 이송, 생명에는 지장 없음. 예비신랑은 오전에 드레스를 입어보며 행복해했는데 순식간에 인생이 바뀌었다며 안타까움을 표함. 운전자 주장 및 경찰 수사. 운전자 주장 급발진이 있었다고 진술. 사고 당시 음주 및 약물 복용 흔적 없음. 목격자 증언 발대, 발대 등 외침이 있었고 차량이 인도를 돌진해 매우 위험한 상황이었다고 전함. 수사 진행 중. 경찰은 운전자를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치상 혐의로 입건. CCTV와 블랙박스 영상, 목격자 진술 등을 확보해 분석 중. 급발진 여부, 차량 결함 유무 등을 포함한 정밀 조사 예정. 향후 전망. 피해자 회복 장기화 예상 중상을 입은 예비신부는 결혼 준비 중이었으며 긴 재활 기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 피해가 크다는 여론. 법적 쟁점 급발진이 실제로 발생했는지, 고령 운전자의 과실 여부, 제조사 책임 등이 핵심 쟁점으로 떠오를 전망.